리뷰에 앞서 잠시 액션캠에 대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고프로는 최초의 액션캠이죠. 좋은 화질과 익스트림 스포츠에 최적화되어 개발이 되었고요. 때마침 에너지 드링크로 유명한 레드불사의 마케팅 전략이 스포츠에 초점을 두고 있어서 고프로와 파트너십이 되어 시너지 효과를 보아 엄청난 수익을 내게 됩니다. 이때 카메라나 캠코더 등의 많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던 소니를 비롯한 많은 회사들이 액션캠 시장에 뛰어듭니다. 한마디로 박터지는 시장이 된 거죠. 그러던 와중에 중국의 SJ캠이라는 회사에서 고프로와 비슷한 박스 형태의, 아니 그냥 고프로를 겨냥하고 대놓고 카피한 SJ4000이라는 제품이 나옵니다. 모양뿐만이 아닌 카메라의 성능 또한 고프로와 비슷해 대륙의 실수라 불리우며 짜프로라는 별명이 생겨납니다. 그렇다면 짜프로는 뭐고 짭짜프로는 뭘까요? SJ캠 이외에도 중국에선 고프로를 카피한 많은 제품들이 있으며 심지어 SJ4000을 외형까지 똑같이 카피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짜프로를 따라한 짜프로라고 해서 짭짜프로, 또 그 짜프로를 따라해서 짭짭짜프로라는 등 말장난이 많지만 모두 결국은 고프로를 따라한 흔히 말하는 짭퉁 제품이기 때문에 모두 짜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짜프로가 성능까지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품을 선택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제조사가 거짓으로 스펙을 올리지 않는 이상 스펙만 보셔도 어느 정도 액션캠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가장 눈여겨보실 부분은 바로 센서와 칩셋을 확인하는 겁니다. 센서는 소니의 센서가 들어간 제품을 추천하고요. 파나소닉이나 앱티나 센서도 괜찮습니다. 칩셋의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암바렐라 칩셋이나 노바텍 칩셋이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세요. 암바렐라는 미국의 반도체 회사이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프로에 이 암바렐라 칩셋이 들어갑니다. 샤오미의 액션캠도 암바렐라 칩셋이 들어가고 SJ캠의 최신 모델에도 이 암바렐라 칩셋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암바렐라 칩셋이 들어간 제품들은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반면 노바텍은 대만의 회사로 TV나 영상 처리 기기에 들어가는 칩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륙의 실수 SJ캠의 SJ4000 제품이 바로 이 노바텍 칩셋을 사용하였고, 많은 리뷰어들이 리뷰를 했듯이 화질면에서 고프로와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좋은 성능을 내는 칩셋입니다.
자, 이제 리뷰할 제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내명은 노바텍 SJ9000X 엘리트이고요. 정식 명칭은 F68입니다. 국내명은 아마도 국내 수입업자가 임의로 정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F68의 칩셋은 노바텍 96660을 사용하였고 센서는 소니의 IMX078을 사용했습니다. 짜프로로 유명한 SJ캠의 SJ4000 후속 모델인 SJ5000X 엘리트와 완전히 동일한 스펙인데요. 가격은 F68이 SJ5000X에 비해 절반밖에 안 하는군요. 가성비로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국내명 노바텍 SJ9000X 엘리트, 정식명 F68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당연히 이런 저가의 제품들은 고가의 제품들에 비해 성능이나 내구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1년에 한두 번은 사용하는데 60만원 가까이 고가의 제품을 구매한다는 건 구매자 입장으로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액션캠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예산과 사용 용도 혹은 사용 빈도에 맞게 선택하실 것을 추천합니다.